네, 여기서 굴 먹을 수 있는 사람.
저 먹을 수는 있는데 별로 안 좋아해요.
그래요?
나 오히려 향기랑 그건 괜찮거든. 그래서 맨날 볼 때마다 먹고 싶다. 왜 소장에서 먹으면은 후회해.
음. 그래?
왜, 어때?
<laughs> 어? 굴은 좀 형이 도전하기 빡세.
어.
못 도전할걸요?
어떤 의미에서?
그냥 식감도 엄청 엄청 물컹물컹하고
식감도 특이하고
듣자마자 난 토한다의 한 표.
아, 그 정도라고?
어, 어.
바로.
조금 비린 맛도 있고.
어, 너무 비려.
뭐 익히면은 조금 나은데 근데 생굴은 어려워.
익히면 괜찮지. 어, 생굴은 진짜
나도
내가, 내가
못먹었어.
어려워.
먹은 음식 중에 제일 비린 냄새가 심해요.
어,
얘 미국 가서 여러분 그거 먹었어요. 게랑 어,
새우.
조개 먹어봤어요?
조개는 시도 못했어.
아, 먹으라는데 자꾸 거절하더라고요.
그래요? 조개보다 더 심할 거예요.
아, 그래. 근데 새우보다 게가 더 맛있더라.
걔가 더 비싸거든.
그래. 당연하지.
내 입이 좀 비싼 걸 안 하게 하는.
입만 비싸네. <laughs>
나 정도 입 싸지.
입이 싸다고?
어.
배고프군요.
들었어?
어.
꼬르륵 했어?
나 꼬르륵 소리 나.
꽤 크게 났어. 꽤 크게 났어.
어, 점심을 내가 너무 부실하게 먹었어. 왜냐면은 알밥이 뭔가 싱거웠어갖고.
싹싹 긁어. 알밥 너무 맛있었는데?
그 김치 잘 비볐어요?
어, 그래서 내가 그 알이랑 상추 같은 거 이제 겉절이 같은 거 이제 긁어 모았는데 흰 밥만 남아있길래 그냥 남겼어.
맛있었는데, 알밥?
나도 너무 맛있어.